핫 컨텐츠 and 뉴스 HCN.
부쩍 차가워진 날씨에 바깥 활동이 어려운 요즘 실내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생활체육 중 하나가 볼링이죠. 관악구에선 여성 초보 수강생들을 위한 볼링 강습이 겨울철 실내 스포츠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스포츠에서 만나봅니다. 김민욱 기자입니다.
강한 회전과 함께 굴러가다 순식간에 핀을 쓰러뜨리는 볼링공. 계속되는 스트라이크, 스페어 행진에 겨우내 묵었던 스트레스도 함께 날아갑니다. 관악구 여성 볼링 삼 기 강습생들의 끊임없는 스윙이 이어집니다.
자, 리듬, 밸런스, 타이밍 삼 대 요소를 꼭 지키면서 스트라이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약지 당겨주시고 준비 시작! 둘, 셋!
볼링에 처음 입문하는 여성 수강생들을 위한 초급 과정, 스텝과 투구 등 기본 자세부터 구질 분석, 볼링 에티켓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짜릿한 손맛의 쾌감은 덤, 절도 있는 동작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몸의 균형도 잡힙니다.
그냥 저는 핀만 쓰러뜨리면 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그런 매너 같은 거, 룰도 다양하고 많은 상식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운동을 잘 안 하는데 이거는 운동이란 느낌 없이 땀을 막 흘리게 되더라고요.
단순한 친목 도모로 시작한 생활 스포츠. 수준급 실력은 아니지만 승부욕과 함께 자신감도 키워나갑니다.
재밌어요. 좀 활기차졌어요. 커피 마시는 것보단 운동도 되고 어, 스트레스도 풀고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안에서 할 수 있으니까.
남녀노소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겨울철 실내 스포츠. 수강생들의 배움에 대한 열정이 레인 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